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공개할 그 QR코드는요, Z메달 2장. 저번에 한번 요즘 먼저 공개를 하나씩 먼저 한 다음에 했는데, 요즘 또 레전드 메달 까발레리나 이벤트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라고 QR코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역스타입니다. 미역스타 QR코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잘 찍으시고, 그 다음에 따라해 마네킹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은 공개를 해드렸는데, <laughs> 자, 랩타 신발 조카가 옆에 와가서 좀 숙지하고 계십니다. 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결벽 장군입니다. 자, 이렇게 QR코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날름 보따리. 자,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피레신인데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꼬아걸, 꼽냐? <laughs> 꼬여, 비비 꼬여서 꼬아걸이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엎드려숑. 자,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기도 하여라. 자, 그 다음에 누룽지 무사 해가지고 QR코드 K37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공개를 안 했던 건데 열폭 드래곤입니다. 홀로그램 메달이고요. K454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영이 씨 코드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싸동. 자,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뭐 켄주장 돼가지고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기억신 해가지고 QR코드 자, K405, 455 이렇게 되어 있고, 마지막입니다. 로봇 명견 이렇게 홀로그램 메달인데요. K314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이들 레전드 요괴 메달 잘 등록하셔서 대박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저 네이버에 있는 블로그인데요. DALHO라는 분께 있는데 하여튼 감사하고요. 총 161개의 요괴 메달 QR코드를 공개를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제 거보다 요거는 스마트폰으로 직접 찍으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예, 여기 한 452개가 전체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괴 메달 1, 2, 3, 4장, 제로 고전, 제로 Z 전체 아마 1장만 들어있는 거겠죠. 161개 되니까 요걸로 등록하시면 되고요. 계속 뭐 저처럼 계속 떨어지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뭐 어머니나 아버지 핸드폰으로 그 계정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그런 걸로 등록하셔서 또 레전드 요괴 메달 잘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